자, 이번 시간에 이제 마지막 일제강점기 마지막이죠. 자, 무단통치기. 무단통치기 때 이거는 이제 1910년대라고 하셨고, 강압적인 통치를 할 때지. 통치 방식의 내용, 독립운동, 어떻게? 지역과 단체. 그 다음에 변화되지. 1919년에 무슨 운동이 일어난다? 3.1운동. 민족 자결주의에 자극받아서 고종의 국장을 계기로 28 독립선언, 뭐 그런 것들이 나오겠지. 자, 그래서 3.1운동. 그 다음에 이제 문화통치로, 기만적인 유화정책으로 바뀌었죠. 문화통치기. 문화통치. 문화통치는 몇 년대다? 대략 1920년대. 그리고 이제 기만적인 유화정책의 내용이 뭐냐 비교하시면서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독립운동이 좀 많았죠. 그거 이제 국외, 국내 해가지고 여기 독립운동은 여기서 집중적으로 나오는 경향이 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세계 대공황이 일어난다. 세계 대공황이 발생합니다. 세계 대공황 20년대 후반부터 미국에서 공황이 발생해. 그래서 미국에서부터 시작한 이 공황이 세계적으로 확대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30년대야. 대략 30년대가 세계 대공황이라는 거야. 세계 대공황. 그래서 일본도 각 나라가, 일본뿐만 아니라 각 나라가 공황을 극복하기 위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하던 때다. 근데 이제 일본이 이 공황을 극복하기 위한 방편으로, 수단으로 선택한 게 바로 전쟁이라는 거야. 전쟁. 그래서 침략 전쟁을 통해서 식민지를 확대시키는 정책을 쓰는 거야. 그래서 30년대로 접어들면서 일제가 무엇을 한다? 침략 전쟁을 한다. 자, 그래서 어디로 먼저 쳐들어간다? 만주사변. 대륙 침탈이 시작이 되는 거야. 31년에. 그래서 만주로 쳐들어가서 만주를 점령합니다. 그리고 만주국이라는 괴뢰 정부를 수립하고, 그 다음에 전쟁을 점차 확대시켜 나가는 거야. 중일전쟁, 중일전쟁. 37년에. 그래서 이제 대륙 침탈로 이어지는 거야. 그리고 이제 중일전쟁 더 확대됐지. 그 다음에 이제 40년대로 넘어가면서 뭐다? 태평양 전쟁을 일으킨다. 태평양 전쟁. 미국의 하와이 진주만을 기습 공격하는 거지, 일본 애들이. 그래서 태평양 전쟁을 도발한다. 이제 이때가 2차 세계대전 때야. 유럽에서는 독일과 이태리가 전쟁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아시아 쪽에서는 태평양, 일본이 일으켰다. 그래서 2차 세계대전이야. 41년에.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이 나온다. 그러면 만주사변, 중일전쟁, 태평양 전쟁으로 점차 전쟁을 확대시켜 나가는 시대다. 이게 몇 년대야? 3, 40년대 맞죠? 그러면 3, 40년대. 이게 나오게 된 배경이 뭐야? 세계대공황이지, 결국은. 그러니까 원인을 따져보면 세계대공황인 거지. 그래서 요때 실시한 정책이 뭐냐라는 거야. 민족 말살 정책이다. 자, 그래서 민족 말살 정책이라는 것을 실시하던 때가 바로 3, 40년대다. 그 배경은 세계대공황.
다른 말로 뭐라 그랬죠? 이거를 황국, 천황, 황국의 황, 천황의 나라, 황국 신하와 백성, 황국 식민화 정책이라고 한다. 이게 이제 30년대부터 몇 년까지, 우리나라 해방될 때까지 45년. 이렇게. 그래서 이제 민족 말살 정책기 때 통치 방식을 먼저 이제 정리를 하시는 겁니다. 자, 민족 말살 정책기 때 상황 몇 년대다? 크게는 3, 40년대다. 이때 일본이 뭐 할 때다? 전쟁을 할 때다. 침략 전쟁. 그래서 이제 뭐다? 파쇼 체제라고 돼 있지? 거기 파쇼. 이건 전체주의라고 하는 거거든. 전체. 그래서 3, 40년대가 전체주의가 강화되는 때야. 거기다 군국주의라고 써놔. 1번 군국주의. 군국주의를 강화하던 때다. 그래서 이때는 전쟁을 위해서 개인보다는 전체를 강조하는 거야. 그래서 무력을 기반으로 식민지를 개척해 나가는 거지. 그래서 파쇼, 전체주의, 군국주의가 강화되었습니다. 그거. 그 다음에 당연히 전쟁을 할 때니까 조선인에 대한 통제도 강화하겠지. 20년대는 유화정책을 썼지만 유화정책을 더 이상 쓰지 않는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때는 뭐다? 조선인에 대한 통제가 강화된다. 경찰력도 증강하고 군대도 배치하면서. 그치? 그건 그냥 크게 읽으면 보면 돼. 그 다음에 조선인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는 거지. 그래서 통제가 더욱더 강화된다. 사상 통제도 강화하는 시기다. 사상 통제도 강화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 박스에 나와 있는 거 한번 읽어보시고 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조선사상범 보호관찰령, 조선중앙정보위원회, 조선반공협회, 시국대응전선사상보구연맹, 대화숙, 조선사상범 예방구금령, 조선전시형사특별령, 조선총독재판소령 전시특, 예, 다 외울 필요 없어요. 뭐가 많이 나왔어? 전시 이런 것들. 그래서 이거는 무엇을 강화한 거야? 사상 통제를 강화한 거야. 그래서 더 이상 독립운동가들이 독립운동을 하지 못하도록 사상 통제를 강화한다. 그 다음에 사상 전향을 강요하는 시기다. 넘기세요. 그 다음에 주민생활 전반에 대한 통제 강화했지? 그거는 반드시 해요. 국가총동원법, 국가총동원법, 국가총동원법. 그건 반드시 해요. 국가총동원법은 잘 나와. 몇 년? 1938년에. 그럼 무슨 전쟁 직후야? 중일전쟁 직후에. 맞지? 중일전쟁 직후에. 중일전쟁 직후에 일제는 무엇을 제정합니다? 국가총동원법이라는 것을 제정합니다. 총동원이라는 단어가 잘 나와. 그래서 30년대 전쟁에 총동원하는 거지. 이 국가총동원법은 무엇의 근거 법률이냐면 인적, 물적, 물적, 자원의 본격적인 수탈의 근거 법령이야. 자, 그래서 특히 중일전쟁으로 전쟁이 확대되면서 전쟁에 이제 자원이 딸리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일본 애들이. 그래서 국가총동원법이라는 것을 38년에 제정하고 조선인들까지도 전쟁에 적극적으로 동원하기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인적, 물적 자원의 수탈의 근거 법률이다. 이것에 근거해서 뭐가 제정이 된다는 거야, 한반도에. 국민정신, 그것도 줄쳐놓으세요. 국민정신, 정신, 총동원, 조선, 연맹이라는 조직을 만들었다. 그래서 그것도 반드시 줄쳐놔. 국민정신 총동원 조선연맹. 같은 해지? 38년. 38년. 그리고 이제 그 조직의 특징이 나와 있죠? 그 읽기 자료에. 그래서 다 10호 단위로 애국반, 10호 단위로 애국반. 그래서 조선인들을 10가구로 묶어서 애국반이라고 한 거야. 그리고 정기적으로 뭘 개최하게 했어? 반상회를 개최하게 했어. 지금 반상회 하잖아. 그게 일제잔재라고. 그래서 애국반을 조직하고 반상회를 하면서 여기에다 대고 이제 이 조선 총독부가 요구하는 것을 일방적으로 시달하는 거지. 그래서 주민생활 전반에 대한 통제를 강화했다라는 의미야. 자, 그래서 국민정신 총동원 조선연맹을 조직하고 조선 사람들의 주민생활 전반에 대한 통제도 뭐 강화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민족 말살 정책. 자, 이 말 그대로 이때 무슨 정책을 했다고? 민족 말살 정책을 했다고. 그럼 민족 말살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했냐고. 자, 그래서 그 목차 위주로 줄쳐놓으시면 돼. 무엇을 제정했다? 황국, 신민, 서사를 제정하고 그것을 암송하도록 강요했어. 그래서 이때 이제 학생용이라고 나와 있는 거 있죠? 그거 읽어보세요. 어른용, 학생용 뭐 이런 식으로 제정해서 한번 읽어봐. 나는 대일본 제국의 신하와 백성이다. 나는 마음을 합해 천황폐하께 충의를 다한다. 나는 인고단련하여 훌륭하고 강한 황국 신민이 된다. 국민이 된다. 이런 얘기거든. 자, 그래서 황국 신민 서사를 제정하고 암송하겠다. 그래서 그거 딱 나오면 민족 말살 정책이라는 거야. 그리고 천황이 사는 곳을 향해서 절하게 만들었어. 그걸 황국요배라고 해. 황국요배. 자, 그 다음에 또 뭐랬대? 조선어 사용을 일체 금지했다. 조선어 사용을 아예 어떻게 금지하는 거야. 그래서 일본어만 상용하게 하는 거야. 민족 말살 정책기 때는. 자, 그 다음에 또 뭐랬대? 일본식 성과 이름을 사용하도록 강요했어. 그걸 일명 창씨개명이라고 하는 거지. 창씨개명. 자, 일본식 성과 이름을 쓰도록 강요했다. 자, 그 다음에 뭘 강조했다? 일선 동조. 일본과 조선은 한 뿌리다. 조상이 똑같다. 내선일체다. 내선, 내지. 일본과 선, 조선은 한 몸이다.
그 다음에 뭘 또 강요했대? 신사 참배를 강요했다. 신사참배 강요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이 나오면 목차로 크게 크게 한 번은 들어보셨죠? 한 번씩은. 자, 요거의 제목은 뭘까? 황국신민 서사를 제정 암송하게 했고, 황국요배를 강요했고, 조선어 사용은 금지했고, 일본식 이름과 성을 사용하게 했으며, 일선동조론과 내선일체를 강조했고, 신사참배를 강요했습니다. 이게 무슨 정책, 제목이 뭐냐고? 민족말살이라고 이게. 자, 그래서 민족정신을 말살시키는 정책이다. 자, 그래서 요런 게 바로 민족말살 정책기 3, 40년대 나와야 된다는 거죠. 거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인력의 강제 동원, 물자의 강제 동원이야. 전쟁이 확대됨에 따라 일본이 자원이 딸린다는 것을 느끼게 됐단 말이야. 그래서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의 본격적인 수탈을 한단 말이야. 그 근거 법률이 국가총동원법이야. 국가총동원법에 근거해서 중일전쟁 이후에 본격화된다. 자, 그래서 사람들도 인적 자원도 어떻게 전쟁에 동원하는 거야. 조선인들까지도. 자, 그래서 이제 군인으로까지도 동원을 한다. 군인. 그리고 세 개 줄쳐놓으세요. 육군 특별지원병제. 육군 특별지원병제. 육군 특별지원병제라는 형식으로 조선인들을 끌고 가더라는 거지. 38년에. 그 다음에 이제 40년대로 넘어가면 어떻게? 학도 지원병제. 학도 지원병제. 학도 지원병제. 43년에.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지원병 형식으로 전쟁에 군인으로까지 동원했다가, 근데 44년 전쟁, 태평양 전쟁 말기에는 징병제, 강제로 징집해가는 거지. 징병제를 실시하였습니다. 자, 이것도 민족 말살 정책기 때 나와야 되는 거 맞죠? 육군 특별지원병제, 학도 지원병제, 징병제. 이거 간단해. 전쟁이잖아, 전쟁. 전쟁할 때는 민족 말살 정책기밖에 더 있어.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노동력으로도 동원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일반 노동력으로 동원해서 뭐 광산에서 광물 채거는 광부, 주로 광부로, 그래서 타국에 끌려가서 광부로, 그 다음에 활주로 비행장 닦고 도로 닦고 뭐 이런 것들. 자, 그래서 부역 동원시켰단 말이지. 그래서 그거 관련해 국민징용령이라는 거야. 국민징용령이라는 것을 공포하고 39년에 조선인들을 일반 노동력으로까지 동원해서 이제 전쟁에 이용당하는 거지. 그리고 모집, 알손, 징용. 그다음에 근로동원, 근로보국대 그런 것들도 다 줄쳐 있죠. 근로동원, 심지어는 뭐다 학생들까지도 근로보국대, 근로보국대 여성들.
이때는 남자뿐만 아니라 학생과 여성들까지도 뭐야, 전쟁에 동원해서 일을 시켰다. 심지어는 여성들을 군인들의 위안부 역할로 사용하는 만행을 저질렀다. 그게 정신대근무령이지. 정신대근무령 44년에. 자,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런 내용이 바로 무슨 정책의 내용이냐고. 민족 말살 정책기 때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쟁, 이때는 다 뭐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전쟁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그리고 전쟁이 확대되어 나갈수록 어떻게 이 자원 확대되어 나갈수록 점차 조선인에 대한 사상 통제도 강화되는 거고, 인적 물적 자원의 수탈도 강화되는 거고, 그렇지? 주민생활 전반에 대한 통제도 강화되는 거고, 민족 말살 정책도 강화되는 거고, 그 다음에 군인으로 내지는 일반 노동력으로 조선인들을 전쟁에 동원해서 혹사시키는 거지. 자, 그래서 거기까지. 자, 이게 민족 말살 정책기 때 있었던 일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때의 경제 정책으로 가는 거지. 이때 경제 정책 689페이지에. 자, 당연하게 이때는 전쟁을 하던 때다. 그래서 바로 뭐다? 병참. 조선을 뭘로 만드는 시대야? 병참 공업과 관련되어 있는 정책은 병참 기지로 만드는 정책이야. 자, 병참 기지화 정책을 추진해 나갔습니다. 그럼 당연히 민족 말살 정책이라는 거지. 그래서 이게 바로 뭐다? 전쟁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지. 농공병진 정책을 표방하면서 농업과 공업에 농공병진 정책을 추진하면서 그리고 주로 이때는 무슨 공업 위주로 발전했을까? 군수공업이겠지. 당연히 군수물자 확보에 혈안이 되어 있던 시기란 말이야, 일본 애들이. 그래서 주로 뭐야? 군수공업을 중심으로 발달시켜 나간다. 그리고 점차 이제 그전에는 경공업 분야였는데 중화학공업 분야가 발달하겠지. 이게 이제 3, 40년대 대략적인 일제 공업화 정책이야, 그냥. 그래서 민족 말살 정책기 때 3, 40년대 공업화 정책은 이런 용어가 나오면 돼. 병참기지화 정책. 농공병진을 표방하면서 병참기지화 정책, 군수공업, 중화공업 중심으로 발전했다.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만적인 농촌 정책. 자, 요때 실시한 일제의 농촌 정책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놔야 돼. 농촌 무슨 운동? 농촌 진흥 운동하고, 농촌 진흥 운동하고, 그 다음에 뭐다? 남면 북양 정책. 남면 북양 정책. 자, 그래서 요건 몇 년대? 30년대라고 하면 돼. 20년대는 무슨 정책을 했지? 농촌 정책으로. 산미증식 계획. 10년대는 뭐였죠? 토지조사 사업. 순서대로 한다. 10년대는 뭐였지? 토지조사 사업을 통해서 토지 수탈에 열을 올리던 때. 20년대는 산미증식 계획을 통해서 쌀 증산 정책에 열을 올리는 때. 30년대는 뭘 한다고? 농촌진흥운동과 남면 북양 정책.
자, 농촌진흥운동은 배경이 거기 나와 있어. 뭐냐면 지금 몇 년대라고 그랬지? 30년대지. 30년대가 무슨 운동이 절정에 달한다? 소작쟁이. 농민운동이 최고조에 달한다. 그거 공부하셨죠? 저번 시간에. 20년, 농민운동과 노동운동은 20년대 시작이 돼서 30년대 전반에 최고조에 달했다고. 그래서 농민들의 불만이 극에 달했다고. 그런데 이제 농민들의 불만이 극에 달한 배경에는 뭐가 있어? 일제가 대부분의 농민들을 몰락시킴으로써 발생한 거 아니야, 그게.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일본이 한반도를 식민 통치하는데 지주제를 강화해서 농민들을 몰락시키는 거, 그리고 이 소작농으로, 단순한 소작농으로 전락시켜서 지주에 예속되게 만드는 게 바로 조선을 통치하는데 더 효율적이다라고 생각한 거야. 그래서 10년대하고 20년대를 거치면서는 어떻게? 대다수의 농민들을 몰락하는 정책을 편 거지. 그런데 30년대 전반에 농민들의 불만이 극에 달하자 항일운동으로 그것도 확대된 시기지, 이때는. 그러자 너무 그게 극에 달했기 때문에 식민 통치가 붕괴될지도 모른다라는 위협을 느끼게 된 거야. 그래서 30년대 일제는 뭐야? 농민들의 불만을 조금 무마시키지 않으면 안정적으로 식민 통치를 할 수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지. 그래서 일제가 선전을 하는 거야. 지금부터는 농민들을 위한 정책을 조금 하겠습니다. 농민들의 불만을 무마시키기 위한 것이었지만 겉으로는 뭐다? 아, 농민들의 불만을 농민들 지주의 이익을 제한하고 농민들을 좀 위해서 정책을 하겠습니다. 자영농을 좀 육성시키겠습니다. 소작쟁이를 사법적 기관에 의해서 원만하게 해결해 주겠습니다. 자영농을 육성시키겠습니다. 지주의 이익을 좀 제한하는 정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막 선전을 했던 거지. 자, 그래서 그게 바로 뭐냐면 농촌진흥운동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결론. 자, 농촌진흥운동은 일제가 시행한 정책이야. 그리고 진흥에다가 줄쳐놔. 여기다 농촌계몽운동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농촌계몽운동은 조선인들이 전개한 시기도 이때지. 30년대 전반이야 이거. 농촌계몽운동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개한 문맹퇴치운동이지. 농촌진흥운동은 일제가 시행한 정책이지. 그래서 반드시 그건 구분해야 돼. 그리고 결론을 보니까 농촌진흥운동은 무슨 운동이다? 일본이 식민통치 기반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농민들의 불만을 조금 무마시키기 위해서 실시했다. 따라서 기만적인 농촌정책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게 바로 뭐다? 농촌진흥운동이다. 그 다음에 690페이지에 그 세 개 줄쳐놓은 거 있죠? 그거 줄쳐놓으세요. 조선소작조정령.
조선, 출처 있지? 조선 소작 조정령. 그 다음에 자작농지 창설 유지사업. 그 다음에 조선농지령, 조선농지령. 세 개 출처 있죠? 그거 반드시 반드시 그거 해놔. 32년하고 34년. 그래서 30년대 전반으로 가는 거야, 이거. 그래서 30년대 전반에 32년부터 34년 사이에 이제 연달아서 조선소작조정령, 자작농지 창설 유지사업, 조선농지령 등을 공포하고 무슨 운동을 전개해 나갔습니다. 일제가. 농촌 진흥운동. 결론은 농민들의 불만을 무마시키기 위한 기만적인 농촌 정책이었다고. 그러나 실제로 그렇게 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거 반드시 기억해. 자, 그 다음에 남면북양 정책은 간단해. 남쪽에는 주로 면화를 재배하게 하는 거야. 북쪽에는 주로 양을 사육하게 하는 정책이야. 양. 자, 그래서 이걸 남면 북양 정책이라고 한다. 그러면 왜 이 당시에 이 일본 애들이 주로 면화와 양을 재배하게 했느냐? 이게 바로 군수공업의 원료가 되었기 때문이야. 자, 그래서 이건 무슨 공업과 관련이 있다? 군수공업의 원료를 확보하기 위한 정책이었다. 그래서 군수공업과 관련되어 있는 농촌정책 한 뭘로 가야 돼? 남면 북양 정책. 농민의 불만을 무마시키기 위한 기만적인 농촌정책 한 뭘로 가야 돼? 농촌진흥운동. 그래서 그 두 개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산미증식계획의 재개. 그냥 줄만 쳐놔, 크게. 쌀이 또 식량이 부족했겠지? 이때 당연히 전쟁해야 되니까. 이것도 군수물자의 하나죠, 쌀도. 그래서 34년에 중단됐지, 이게. 산미증식계획. 산미증식계획은 34년에 중단되었지? 그러다가 30년대 후반에 다시 재개하는 거야. 그래서 줄만 재개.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을 벌이냐면, 뭐냐면, 강제 공출제라는 것이에요. 공출제. 강제 공출제라는 것은. 그래서 이때 이제 조선의 농민들은요, 쌀을 재배해서 생산을 하면 강제로 총독부에 판매를 해야 돼. 그리고 무엇을 받아서 사냐면 배급을 받아서 사라. 그래서 강제 공출제하고 배급제가 실시되었습니다. 강제 공출제, 배급제. 그래서 농촌진흥운동, 남면북양정책, 산미증식계획의 재개야. 공출제하고 배급이란 용어 나오면 이거 어느 때로 가야 돼? 민족 말살 정책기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 그 다음에 물자의 수탈 강화는 한번 읽어보시면 돼. 이때는 뭐 인적 자원뿐만 아니라 물적 자원까지 본격적으로 수탈 간단 말이야. 전쟁에 필요한 물자는 깡그리 걷어갔단 말이야. 그래서 쇠붙이, 뭐 금, 심지어는 금리빨까지 뽑아갔대잖아. 자, 그래서 물적 자원의 수탈이 강화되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제4절로 간다. 자, 제4절. 30년대에 가면 뭐가 발표된다? 3차 조선교육령. 3차. 3차 조선교육령. 3차 조선교육령으로 가자. 3차 조선교육령.
3차 조선 교육령. 이건 몇 년? 38년. 보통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민족말살 정책이나 황국신민화 정책은 3, 40년대인데 본격화된다 이렇게. 본격화되는 시기는 이 전쟁 이후야. 아니면 이 전쟁 전후에서 중일전쟁을 전후해서 37년에. 그러니까 결국 이 민족말살 정책이라든가 황국신민화 정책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거의 다 30년대 후반에서 40년대에 본격화된다. 그래서 주로 그 시기로. 그 다음에 3차 조선혁명도 마찬가지. 중일전쟁 이후에 조선은 3차 조선, 일제는 3차 조선교육령을 공포하고 무슨 교육을 강화했다? 황국 신민화 교육을 강화했다. 교육을 강화했다. 그래서 그거 반드시 기억해라. 동그라미 2번 출처나 그냥 국채명징 인고단련 내선일체를 강조했다. 그게 바로 몇 차 조선교육령이다? 3차 조선교육령이다. 줄쳐놔. 그 다음에 3번을 한번 읽어. 1번과 학교 명칭. 보통학교와 소학교, 고등보통학교와 중학교, 여자 고등보통학교와 고등학교로 이관화되어 있던 학교명을 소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거기 줄만 소학교, 중학교, 고등여학교로 통일. 그 다음에 4번 조선어를 수입 과목. 그것도 줄쳐놓으세요 반드시. 조선어를 무슨 과목으로 했다? 조선어를 수입 과목으로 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간다. 그 다음에 41년에는 뭐 국민학교령 공포. 그래서 소학교를 뭘로 바꾼다? 국민학교로. 국민학교는 뭐의 줄임말이냐면 황국신민학교의 줄임말이야. 그래서 이 국민학교. 그래서 지금 국민학교가 일제잔재기 때문에 지금 뭘로 바뀌었어요? 초등학교로 바뀌었지? 자, 그래서 이런 게 바로 어느 때 나와야 돼? 민족 말살 정책기 때 나와야 돼. 3차 조선교육령과도 관련이 있다. 자, 그래서 3차 조선교육령 반드시 사료지문 잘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이 3차 조선교육령과 2차 조선교육령이 잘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2차 조선교육령 물어보면 22년에 공포된 거지. 그래서 주로 문화통치기 때. 그 다음에 이건 38년이니까 민족말살 정책기 때겠지. 그래서 그거 정리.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다? 4차 조선교육령은 줄만. 43년에는 뭐? 4차 조선교육령. 4차. 이건 몇 년대야? 40년대지? 이때는 무슨 전쟁이 있다? 태평양 전쟁이지? 그래서 이때는요, 더욱더 악랄해져, 일본 애들이. 그래서 모든 체제를 전쟁에 맞추는 전시체제라는 용어가 잘 나와. 무슨 체제? 전시체제 교육. 전시체제. 그래서 전시라는 용어에다 신경을 써. 나머지는 그냥 몰라도 돼. 전시, 이렇게. 양가로 3번도 한번 읽어봐. 다 뭐가 들어가 있어? 전시, 전시, 전시 이렇게 돼 있지. 그래서 전시라는 용어는 어느 전쟁 때 잘 나와? 태평양 전쟁 기간 동안에 잘 나온다. 40년대. 그 정도만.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민족운동을 탄압하겠지? 그래서 민족운동 탄압과 관련되어 있는 몇 가지 사건을 정리해 놓으면 돼. 이것도 민족말살 정책기 때 일어났다. 무슨 운동을 탄압했다? 문맹퇴치운동. 문맹퇴치운동을 어떻게 탄압했다. 문맹퇴치운동 기억하세요. 그거 기억하라고 했지. 문맹퇴치운동은 자, 조선일보 주도의 문자보급운동. 29년부터 34년까지. 그렇지? 지금 30년대 하고 있으니까 30년대에 문맹퇴치운동이 전개되고 있었던 거야. 그 다음에 동아일보 중심에 31년부터 34년까지. 그렇지? 그래서 30년대 민족운동으로 이게 나온단 말이야. 문맹퇴치운동. 동아일보 중심의 분화로드 운동. 그런데 34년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는 없잖아. 그래서 문맹퇴치운동을 탄압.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된다? 중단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자, 그 다음에 넘기시고. 일장기 말소 사건. 이건 이제 34년에 중단된 거지. 일장기 말소 사건도 좋잖아. 일장기 말소 사건. 말소 사건. 이것도 조선인들을 탄압하는 사건이었단 말이야. 몇 년에? 36년. 1936년이 무슨 해냐면 이제 베를린 올림픽이 열리던 해였거든요. 이때 이제 조선인이지만 일본인 대표로 참여해서 올림픽에서 마라톤 금메달 딴 분이 있지. 손기정 옹. 그래서 손기정. 그런데 이제 이 결국은 쾌거를 일으켰는데 이제 기사가 나오겠죠. 근데 그 기사의 사진에서 조선 언론들이 일장기를 지우고서 보도를 했어. 그래서 그걸 일장기 말소 사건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일장기를 지우고 보도한 조선 언론, 동아일보 이런 언론에 대한 탄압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일장기 말소 사건 그거. 그 다음에 이제 언론 탄압이 동아일보하고 뭐 조선일보의 무엇으로까지 이어진다? 폐간으로까지 이어진다. 조선일보하고 동아일보는 20년에 창간된 문화통치로 전환하면서 언론 출판에 대한 일부 허가제가 나오지. 그래서 20년대 조선인에 의한 언론 출판이 활성화되는 시기지. 그때 만들어진 게 이제 조선일보하고 동아일보란 말이야. 근데 이때는 이제 아예 그냥 없애버렸다고요. 폐간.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조선어학회 사건. 자, 이거는 뭐냐면 민족문화수호운동에 대한 탄압인 거야. 자, 그래서 일제시대 때 20년대 할 때 조선어 연구회라는 게 있었죠. 그리고 30년대에 조선어 학회로 발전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30년대 이후에 조선어 학회라는 단체가 조선어 연구에 기여한 단체인데, 이 조선어 학회를 정치단체, 항일운동을 했던 정치단체라고 지목을 하면서 해체시켜버린 거야. 그래서 이걸 조선어 학회 사건이라고 해. 그래서 조선어 학회 사건. 그래서 그거 줄쳐 넣어주시면 돼. 1942년에. 그래서 조선어 학회를 해체시켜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다 어느 때 일어났던 민족운동에 대한 탄압이야? 민족 말살 정책기 때 일어났던 민족운동에 대한 탄압이었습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죠, 뭐. 자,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바로 뭐다? 민족 말살 정책기 때의 통치 방식의 내용이야. 자, 그래서 민족 말살 정책기 때 있었던 거, 이거.
파쇼나 군국주의가 강화되는 시기. 사상통제, 국가총동원법 이건 좀 외우시라 그랬지? 국민정신 총동원 조선연맹, 인적 물적 자원의 수탈을 강화한다. 사상통제를 강화한다. 그 다음에 주민생활 전반에 대한 통제를 강화한다. 자, 황국신민서사 등 요걸 통해서 민족 말살 정책, 황국 신민화 정책을 하던 시기다. 자, 그 다음에 군인으로 동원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일반 노동력에도 동원되는 거. 그 다음에 이때의 경제, 병참기지와 군수공업, 중화공업, 농촌진흥운동, 남면북양정책, 산미증식계획의 재개, 공출제하고 배급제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하셔야 된다. 그리고 3차 조선개혁령과 4차 조선개혁령을 통해서 교육에 대한 통제도 강화한다. 그 다음에 요것도 다 민족 말살정책기 때 일었었던 일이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해 놓으시면 다 책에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럼 30년대 이후 민족운동이 뭐냐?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